꽃시장에서 꽃을 사왔는데 생화가 시든 것처럼 변해버렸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꽃들이 줄기에는 물이 없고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물내림 현상이 일어나 버렸어요. 그래서 일자로 곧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신문지를 너무 길게 하면은 자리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전 잘라서 해보도록 할게요. 잘라서
자, 이렇게 일자로 놓아주시고 두 송이씩 한번 해볼게요. 일자로 놓아주시고 곧게 펴지도록 모양을 잡아가면서 신문지로 감싸주세요. 자, 이렇게 곧게 만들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아랫부분을 잘라서 물통에 꽂아주면 완성이에요. 자, 여기서 이 지저분한 부분을 이제 붙여볼게요. 그냥 간단하게 테이프로 하루 지나고 이걸 다 벗겨낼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지저분한 이파리들 떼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신문지 위쪽에만 말아서 곧게 펴주시고 아랫부분 잘라서 물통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하루 정도 지나면 줄기가 일자로 곧게 펴져요. 저는 컨디셔닝 할 때 두꺼운 행주를 사용해서 밑에 두 마디, 세 마디 정도 남겨놓고 밑에를 쭉 이렇게 훑어줘요. 가시 제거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거든요. 가시 제거기를 잘못 사용하게 되면 줄기가 다 벗겨져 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폭신폭신한 행주로 이렇게 해주시면 손도 안 다치고 컨디셔닝도 잘 할 수 있어요. 꽃이 상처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는 높이를 좀 맞춰서 자르는 편이에요. 이렇게 높이를 맞춰서. 자, 안 잘린 가시가 있으면 가위로 살짝씩 잘라주셔도 돼요. 너무 억센 거는 행주로 제거가 안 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 부분에 살짝 제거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키를 맞춰놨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잘라볼게요. 이런 식으로 잘라서 대각선으로 잘라서 저는 보존제를 탄 물에다가 장미를 꽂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두 단 정도, 많이 나갈 때는 세 단까지 저는 한 통에 담거든요. 이 통에 담을 때는 한 종류만 담으셔야 돼요. 다른 종류를 같이 섞게 되면 그 성분들이 만나면서 빨리 시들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은 종류로만 넣어주고 있어요. 자, 이런 잔가시도 제거하실 때는 이렇게 행주를 가지고 위아래로 이렇게 해주시면 제거가 돼요. 깔끔하게 제거됐죠?
자, 이렇게 냉장고에 있었던 걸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해바라기가 일자로 곧게 펼쳐졌죠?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한두 개씩 이렇게 했는데요. 자, 다 벗겨볼게요. 자, 이렇게 일자로. 네, 이렇게 목굽음이 있었던 꽃들을 신문지로 싸놓고 컨디셔닝을 했더니 이렇게 네, 힘을 받아서 일자로 사용하기 편하게 목굽음이 해결되었죠. 자, 이렇게 머리가 큰 친구들은 목굽음이 있는 상태에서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이게 이렇게 일자로 돌아오기 힘들기 때문에 신문지로 받쳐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일자로 네, 힘을 받아서 올라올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주시고 사용하시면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 뒤에는 이렇게 풀어놓고 그냥 밑에만 관 잘라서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목굽음은 이렇게 해결됐으니까 여러분도 혹시 시장에서 사왔을 때 그런 꽃이 있다고 하시면 네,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짧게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